Baby shark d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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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 baby shark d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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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 baby shark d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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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 baby shark.
다 아시는 노래죠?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 핑크퐁의 Baby Shark 댄스 영상은 무려 조회수 백육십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재생된 영상이죠. 단순히 아이들 동요로 끝난 게 아닙니다. 댄스 챌린지, 밈 문화로 확산됐고 장난감, 티비 애니메이션, 뮤지컬 공연, 테마파크 콘텐츠까지. 아기상어는 이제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K-콘텐츠의 대표 아이피, 하나의 글로벌 브랜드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공한 아기상어를 두고 저작권 분쟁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김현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기상어 저작권 소송을 통해 저작권이 인정되지 않는 공공영역과 공공영역을 기초로 한 이차적 저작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음악가 조니 온리가 소송을 제기합니다. 내가 이천십일 년에 편곡한 Baby Shark Song을 핑크퐁이 무단으로 썼다라는 주장이었죠. 조니 온리 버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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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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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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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Ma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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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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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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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 shark.
멜로디가 비슷하게 느껴지시죠? 이게 이천십일 년에 업로드된 영상이고 핑크퐁은 이천십오 년에 아기상어를 공개했으니까 그가 표절을 의심할 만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기상어가 사실 북미 지역의 캠프 활동에서 오래전부터 불려온 구전 동요라는 겁니다. 소송 직후 유튜브에서 원곡으로 추정되는 캠프송 영상이 화제가 됐습니다. 이것도 한번 들어보시죠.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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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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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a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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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ama shark.
핑크퐁 버전과는 느낌이 꽤 다르죠? 영상에는 이거 들어보니 미국 동요 편곡자가 소송 걸만했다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조니 온리는 내 편곡은 단순한 구전 동요를 넘어서 창작성 있는 이차적 저작물이다. 그러니까 저작권 보호를 받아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약 삼천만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죠. 그렇다면 핵심 쟁점은 뭐였을까요? 바로 조니 온리의 편곡이 정말 창작성이 있는지였습니다. 단순히 기존 멜로디에 코드 반주 붙이고 가사를 반복한 수준이라면 과연 새로운 저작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공공영역과 이차적 저작물의 경계 문제입니다. 공공영역에 속한 창작물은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민요 아리랑, 저작권이 끝난 홍길동전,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와 같은 미술 작품이 그렇습니다. 아리랑의 경우 저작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한 채 구전되어 왔고요. 특히 대부분의 국가는 저작자 사후 칠십 년까지 저작권을 인정하고 있는데요. 홍길동전의 저자는 허균이고 천육백십팔 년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빈센트 반고흐는 천팔백구십 년 사망했으니 그의 유명한 작품 별이 빛나는 밤에를 비롯해 원작품 모두 공공영역에 속하죠. 하지만 여기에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새로운 해석이나 창작적 편곡, 각색에 더해지면 이차적 저작물로 보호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민요 아리랑을 재즈 편곡으로 새롭게 만든 경우 그 재즈적 해석은 저작권으로 보호받습니다. 보컬리스트 나윤선의 재즈 아리랑이 대표적인 예죠. 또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현대적으로 각색한 연극, 혹은 고전 동화를 새롭게 영화화한 디즈니 백설공주도 전부 이차적 저작물입니다. 결국 법원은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조니 온리의 버전은 기존 구전 동요와 구별되는 새로운 창작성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따라서 이차적 저작물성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항소심 판결문에는 구전 동요의 몇 가지 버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천칠 년 버전으로 이름 붙여진 것입니다. 판결문에서는 정확히 어떤 영상인지 표시되지는 않았지만 제 생각에는 이 영상 속 노래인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시죠. 조니 온리 버전과 멜로디나 가락에 있어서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집니다. 결국 법원은 핑크퐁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공공영역의 작품에 대해 실질적 창작성을 더한 변형이 이루어졌다면 이차적 저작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악기를 덧붙이거나 기존 멜로디를 그대로 두고 단조롭게 반주만 추가하는 수준이라면 창의적 변개로 보기 어렵기 때문에 저작권 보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창작이 더해지면 강력한 권리가 됩니다. 즉, 공공영역 컨텐츠를 활용할 때는 자신만의 창의성을 담아내야 저작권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번 아기상어 사건은 단순한 저작권 분쟁을 넘어서 공공영역과 창작물 보호의 경계를 분명히 보여준 의미 있는 판결입니다. 앞으로도 핑크퐁의 아기상어가 다양한 방식으로 재생산되고 계속해서 사랑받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현정 변호사였습니다.